머릿속이 너무 시끄러울 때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을까요? 가만히 있는데도 머릿속이 떠들썩할 때가 있어요. 대화 중에도, 일하는 중에도, 심지어 잠들기 전에도 생각이 멈추질 않죠. 내가 뭘 잘못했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생각이 많을수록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은 점점 더 답답해지고 외로워집니다. 왜일까요? 정신분석에서는 이런 현상을 되새김 사고라고 불러요. 생각이 반복되지만 해결은 되지 않는 상태. 이럴 때 우리는 흔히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건 생각이 아니라 감정의 신호일지도 몰라요. 무의식에 눌러 당긴 감정들이 생각이라는 옷을 입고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감정이 너무 많아서 그걸 느끼는 게 무서워서 생각으로 도망치는 걸지도 몰라요. 후회라는 생각 아래는 슬픔이 있고, 불안이라는 생각 뒤에는 두려움이 있고, 왜 나만 이래? 라는 생각 아래에는 사실 나는 괜찮지 않아 라는 감정이 있어요. 생각을 멈추고 싶은가요? 그럼 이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지? 그리고 말해주세요. 이 감정을 느껴도 괜찮아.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정답이 아니라 감정을 허락받는 경험이에요. 누군가로부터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많은 생각으로 잠 못 드는 밤. 사실 당신이 가장 듣고 싶었던 건 생각하지 않아도 돼. 그 감정 충분히 이해돼. 라는 말이었을지도 몰라요. 오늘도 당신을 응원합니다.